그렇게 좋은 선배들이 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저 선배는 참 멋있다, 저 선배는 좀 현명하다, 저 선배한테 뭔가 배우고 싶다 할 때는 그 선배는 워낙 바쁜 사람이에요. 그 선배는 바쁘기 때문에 그냥 일방적으로 와가지고 뭐 너한테 어떤 가르침을 절대 주지 않죠. 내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내가 저 개그맨 되려고 어떻게 했냐면 그냥 제가 좋아하는 선생님 계시거든요. 전영호 선생님이라고 이제 교수님으로도 계셨었는데 그냥 그분 일, 무작정 찾아가서 귀찮게 했어요. 아, 너 왜 자꾸 귀찮게 따라다녀? 그래서 개그맨 꿈입니다. 아야, 귀찮게 하지 마. 와. 세 번 퇴짜 맞고 네 번째 차에 타래요. 네 번째 차에 타고 너 해봐. 야야 내려. 그렇게 하고 안 돼. 내렸어요. 나 그때 압구정동 처음 가봤어요. 예. 집은 김포인데 압구정도 내려준 거예요. 어, 당황해서 그렇게 계속 부딪히다 보니까 나중에는 대본도 봐주시게 되고 바쁜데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개그맨이 되는데 많이 도움이 됐고, 그런 식으로 정말 여러분들이 도움이 된다 하시는 그런 선배나 그런 선생님이 계시면 귀찮게 해야 돼요. 그 사람들은 정말 실제로 귀찮아하지 않아요. 좋아합니다. 마음속으로는. 예, 그런 걸 모르고 지레 겁먹는 그런 어, 좁은 속 좁은 그런 젊은이들 보기 좋지 않습니다. 예, 항상 그런 선배가 있다면 무조건 귀찮게 하고 밥 사달라고 하고 찾아가서 그냥 술 먹자고 하지 말고 뭔가 좀 가르침을 달라고 하고 배우셔야 돼요. 그렇게 좋은 선배들을 만나면 시행착오를 겪을 일이 반으로 줄어드는 겁니다.